大麻の騎士の出現を受け、人々が希望と期待に沸く中で、ゼルダは一人焦燥と不安を感じている。
그지. 젤다만 지금 발현이 안 되고 있어.
どれほ ど修行や研究に励もうと、彼女 の憂いは晴れない。
젤다만 하면 되는데 끝까지 얘가 발현이 안 돼가지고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지금.
ある日また、神獣の作り手たちと共 に遺物の調査 に赴いた ゼルダは、さしたる収穫 もな くハイラル城 への帰路につくが。
얼마나 답답하겠어. 남들 다 프로젝트 끝났어. 근데 얘만 끝나면 되는데 얘가 완성을 못하고 있어. 그럼 도와주고 싶은데 얘만 알고 있는 지식인 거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laughs> 정말 답답할 거예요. 자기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거니까 이런 건. 이러면은 이제 답답한 마음이 좀 심해지지.
どうしたらこのまま私が力に目覚めなければ。
그냥 이 멤버로 그냥 가논 부셔버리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응? 헐, 이 브금은
その歌。
맨날 써먹는구만.
おやすみ。え、あなた は。
목소리도 있어 얘? 오, 리발 좀 멋있었어. 눈에 띄어. 솔직히 야숨에서 그렇게 눈에 띄는 캐릭터 아닌데. <laughs> 아 잠깐. 아 잠깐 잘못 눌렀어. <laughs> 심지어. 와! 아야야야. 아야. 아이씨, 타이밍 맞추려고 했는데. 하나, 둘, 셋, 러쉬. 이거지! 스매시로. 목표 지점으로 이동한다가 24분이나 걸려요? 가볼까 그럼? 지도나 한번 봅시다. 어디 보자. 보아하니 이 루트가 썩 좋은 루트는 아닌데 한번 가보긴 하자.
거점 제압. 오. 오. 나왔다. 락. 스매시. 와, 진짜 세다. <laughs> 레벨 안 올려가지고 조금 걸렸었는데 그게 그럴 필요도 없었겠는데? 아, 체력이 풀이라 가지고 검기 나간다. 오, 미쳤다. 와, <laughs> 검기 나가는 거 봐요. 지도 한번 볼게요. 이쪽. 오, 러쉬. 아이. 와, 굉장하구만. 오, 이것이 마스터 소드. 이게 마스터 소드지 진짜. <laughs> 스매시. 아니, 대난투 그만해. <laughs> 가자. 오, 체력 뭐야? 왜 차? 기술 좀 잠깐 볼게요. 여기서 보는 건가? Y, X, Y, Y, X. 내가 그래. 아, 이거 그래. 폭. 마무리. 완벽했어. 어디로 가야 돼? 블루 모블린.
아! 아이, 잠깐. 체력 좀 채우자. 우와! 아이. 따다다다다. 한번 와봐. 안 오네. 우. 와! <laughs> 일로와. 아, 열받는구만. 에라이. 아유. <laughs> 이거구만. 오호. 그러게, 젤다가 지금 되게 좀 기가 많이 죽었네. 체력 한번 해주고. 오. 다 잡았나? 오케이. 할리아 대장을 지원한다. 스매시! 마무리! 지도 좀 볼게요. 쭉 직진하면 되겠네. 어? 거꾸로 안 돼? <laughs> 가자. 어디야? 또 길치가 나와, 여기서. 맞지만 마. 얼음몰이 불린. 아! 맞아버렸어! 아, 진짜.
와이씨, 뭐야? 우와! 일단 여기 먼저. 어딨어? 어디였죠? 여기 있다. 체력 회복하고. 아이고. 잡은 거야? 가자. 끝이 없구만. 무시해, 이번에. 애들 알아서 오겠지. 다다다다다다. 위필살기 개쩐다. 아, 스매시. 마무리! 탓. 마무리. 좋아. 하이랄 성까지 빨리 갑시다. 아! 어? 오케이. 우와. 아, 뭐야. 뭐가 또 있네, 하나 더? 우와! 안되겠다. 이럴 땐 써줘야지, 한번. 싹. 마무리. 주변 데미지까지. 오. 혹. 마무리. 오케이. 하고 체력 한번 회복해주고. 가자. 뭐, 대단한 거 없는 것 같으니까 일로 갈게요. 오, 뭐야? 마무리. 환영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여기도 마무리. 여기도 하나 있던데? 우와! 우와! 잠깐만, 씨. 아! 일단 스매시 때려주고, 여기. 오, 조심. 좋아. 잠깐만. 5타 후에 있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게 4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닌가? 이건 그냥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타까지 있고 저게 없는 거네. 쭉 가봅시다. 이화록 같이 생긴 것들이 있었는데. 우와, 잘못 눌렀다. 마스터 소드 바로 써버려. 금방 차요. 아! 어? 아, 이런 씨. 아! <laughs> 우와! 오이씨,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잠깐, 씨야. 잠깐, 안 되겠다. 그 번개였죠? 번개니까 아이스로 발사. 일단 스매시 때려주고. 전기는 딱히 약점 없지 않았나? 폭. 마무리. 체력 회복해주고. 아이, 무시. 의미 없어, 쟤. 아, 체력 이래도 모자라네. 우와! 한 번 더 체력. 나 그러니까 방패를 안 쓰고 있었네, 이제. 아, 씨.
아! 빙결! 마무리. 왜 물이 있어가지고. 빙결 올려주고. 아, 진짜. 너네 이씨. 죽어! 넉백이 너무 심해. 물에 사는 놈들 중에 전기 속성이야. 하나, 둘. 이게 4타. 가자, 일단. 일로 가면 되나요? 뭐야, 일로 가는 거구나. 오케이. 아, 이와로크! 체력 한번 해주고. 미친. 이와록 개봐야. 아! <laughs> 아, 회복하자마자. 아! <laughs> 잠깐만. 우. 일로와. 우. 아! 두 마리야, 이씨. 왜? 한번 회복해주고. 우우. 올라가서. 한 대만 더. 스매시. 와, 안 죽어.
폭. 힘들어. 씨. 빼고. 아, 원펀치. 우와. 빼고 한번. 봐봐. 한번 궁극기 써주고. 아, 데미지 안 들어가는 거 봐. 어이. 스매시. 와우. 완벽. 어, 뭐야. 톡? <laughs> 전부 여러분 덕분이에요. 아, 젤다 마음 아프다. 저러니까. 하이랄 성으로의 귀환이라는 퀘스트였네요. 완료. 아, 저 젤다 심정은 알겠는데 좀 너무 찌질찌질해질까봐 걱정이긴 하다. 그죠? 마이크 소리가 잠깐만요. 됐네. 오케이. 100만. 오! 오! 이거 떴다! 이게 진짜 좋은 옵션이라고 해요. 100마리 격파할 때마다 데미지 2% up하는 거. 근데 2%보다 더 올라가지 않나 원래는? 벌꿀사탕. 저게 몇 프로까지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퍼센트 증가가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게.
リンクはますます強くなった。
それに比べて私はとでも思ってるのかい？
뭐 아무래도 좀 그렇겠죠, 지금. 이 젤다 심정에 대한 얘기는 야숨 때도 자주 나왔었죠.
こ のところ 魔物が増え ているのは厄災が近いからなのでしょう。
되게 힘들어하는.
もうあまり 時がない。
네, 야숨 회상 장면에 해당하는 것들이 조금 있네요.
なのに力が目覚める兆しすら。
おひいさま、
아우, 눈물 날려 그래.
リンクを見て焦ってんのならそれは見当違いじゃないかい？
솔직히 저 기분이라는 게 되게 나중엔 질투가 된단 말이야, 저게 나중에.
リンクはあの剣を手に入れる前と何も変わっちゃいないよ。
<clears throat> 저 얘기는 지금 얘가 재능충이라 그렇다고 얘기하는 건데?
自分 がやれそうな こ とには何でも挑戦する。
<laughs>
考えてるのはきっとそれだけだ。
아니, 쟨 돌 먹어, 어제. 자꾸. 돌 좀 그만 먹어.
それはあんたも同じはずだよ。
이상한 애야. 야, 죽어요. 몸에 돌 쌓이면.
そうやってずっと頑張ってきたじゃないか。
<laughs> 쟤 안 죽은 것도 신기해, 지금까지.
でも私は。
<laughs>
デクの貴様も言ってただろ。焦らなくていいってさ。大丈夫。あんたは何も間違っちゃいない。自分を信じるんだ。
맞아. 울려고 그래.
ありがとう、ウルボザ。
우르보사가 진짜 멘토 역할 잘한다. 여기서 잘 생각해봐.
四神獣の栗手と厄 災討伐の要たるテイマの
미파, 약간 어린 마음 가지고 있고, 리발, 잘난 척 심하지?
ハイラル王は5人を集めて英傑の叙 任式を 執り行う。
뭐야. 또 누구 있니? 다르케르 같은 경우는 너무 호탕해가지고 뭔가 상담받아주긴 좀 그런 타입이고, 그나마 남아있는 게 우르보사란 말이야.
人々の歓 声が上がる中、式 はつつがなく終わり、英傑たち は束の間の休息を楽しんでいた。
젤다는 무언증이죠, 심지어. 아, 실어증. 물론 말은 하지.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사실상 리더는 우르보사야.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これで厄災を封じるための布陣が整いましたね。
옷? 저 옷 주는 거야, 나?
姫様と共に戦 う大魔の騎士と4人の英傑さえいれば必ずや。
갖고 싶어. 삐뽀삐삐 뽀삐뽀삐.
もう邪魔をしてはダメでしょ。姫様はあなたと違って忙しいのですから。
얘도 빔 정도는 쏘지 않을까?
あなたも姫様を思うならも う少し日頃の行動をですね。
<laughs> 손가락질 하지 말라고.
二人とも喧嘩をしないで。
개웃기네. <laughs>
もう姫様がお 優しいからといって、まったくあなたというガーディアンは。
할머니가 저랬다는 거 생각하자니 좀. <laughs>
ねえ、ダルケルさん。この前の話だけど。
うん、鍛えてほしいって話だな。
아, 신수훈련?
俺はいつでもいいぜ。
안 시킬 거야.
ありがとう。
안 시킬 거야.
私ね、もっと強くなって、彼を、その、あ、ううん、なんでもないの。
来るな。僕を巻き込むな。喧嘩ならよそでやってくれ。
こら、お待ちなさい。
생각해보니까 쟤 어디 있어? 보코칭?
おいよせ。
아, 신데레.
やれやれ。
약간 성가신 거 싫어하는 타입. 보코링.
자, 이렇게 클리어를 했어요. 뭐 새로운 캐릭터는 안 나왔네 이번엔 생각해보면. 아, 또 뭔가 잔뜩 늘어난다. 아, 신수훈련? 점심 나갈 것 같아. <laughs> 춘향요새. 잠깐만, 애들 뭔데? 없어. 템 없어 그런 거. 잠깐, 훈련소 레벨 26. 아, 혼자 많이 올렸다 링크. 일단 링크 장비 좀 올려줄까요? 그럼 슬슬 장비칸이 꽉 차가기 때문에. 맞소 맞지 이거? 오케이. 기사검, 여행자검. 아, 잠깐만. 이거 능력치 어떻게 빼요? 이거 능력치 어떻게 초기화해요? 몬스터 소재 5% 조금 <laughs> 에반 것 같은데 지금? 추가 들어? 젤다무쌍 재밌었나요? 프레임 lag 안 심한가요? 전 모르겠어요 사실 그게. 다들 뭐 프레임 렉이 심하다 그런 거 치고 난 그냥 평범하게 재밌게 하고 있어 사실. 필살기 데미지 5% up. 회피 능력 5%. 회피 능력! 아, 잠깐만. 회피 능력 가져가면 좀 아까운데. 하트 max 시 2% 증가 up. 이거 괜찮다. 나중에 기회 되면은 복코 그 저거 마냥 킬당 저거 있었으면 좋겠네. 능력치 이거 그래서 바꿀 순 없는가? 못 바꾸나 보네. 다른 소재로 맞소가 되고 그런 건 아니구나. 그렇구나.
나는 솔직히 근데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프레임 드랍이 심하다 그러는데 나 게임하면서 물론 조금 있겠지. 그러니까 진짜 야숨 마냥 그건 아니지만 이런 느낌인데, 야숨도 플레이하는 방식 따라서는 렉 걸리고 그러거든요. 아, 이번에는 인파 빼버릴까? 인파 좀 미션 저 빼버릴까? 그리고 아, 젤다는 돈 써서 계속 레벨업 해줍시다. 얘는 답이 없어요, 내가 봤을 때도. 보코를 가져가자. 아, 보쿠린. 보코가 아니고 보쿠린 무기 중에 어딨냐? 100마리. 이거. 이 무기 괜찮아.